여기에는 이 일일 방역 세트에는 에탄올 티슈 세 장과 마스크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. 이것이 일일 방역 세트입니다. 마스크를 하고 여기 코 있는 데를 이렇게 조금 눌러서 자기 코에 이렇게 맞춰주면 좀 안정감 있게, 얼굴이 너무 작아서 이 마스크가 크신 분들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자, 이것을 머리 뒤로 돌려서 이 고리에 걸어서 이렇게 착용. 에탄올이 약 팔십 퍼센트 이상 함유가 돼 있어야 바이러스가 죽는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제 이 손소독 티슈는 에탄올 팔십 퍼센트 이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삼십 초 안에 있는 바이러스가 모두 죽는다고 합니다. 한 사이즈네요. 요 손 사이, 손 사이 그냥 이렇게 묻히는 거예요. 물이 흥건히 묻어 있기 때문에 그냥, 그냥 이렇게 손에 묻히는 정도.